세상을 아름답게 만드는 쇼핑, 스피커 쇼핑 쇼호스트 하나리입니다. 자, 저희가 오늘도 도시농업 그리고 텃밭 가꾸기에 관심 많으실 분들이 좋아할 만한 방송을 갖고 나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아우 제가 방송하고 문의를 정말 많이 받았어요. 지난 시간에 방송했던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컴포스트 카페. 쉽게 말하면 퇴비를 조금 쉽게 만들 수 있는 보조제 역할을 하는 미생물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니 정말 그것만 넣으면은 어 그렇게 간편하게 퇴비를 만들 수 있냐, 퇴비 만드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말이 되냐 뭐 등등 정말 많은 문의가 왔었어요. 됩니다. 되는데요. 무, 그 많은 문의 중에 이런 말도 있었어요. 근데 이 주를 기다려야 된다. 근데 이 주를 안 기다리고 바로 할 수 있는 그런 간편한 제품은 없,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저희가 오늘 그 간편한 제품을 갖고 나왔습니다. 지난 시간에 나오셨었죠?
네, 네, 안녕하세요.
백 선생님, 저희가 오늘도 백혜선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난 시간에 도시농업계 백 선생님으로 활약을 해주셨어요.
네,
<laughs> 오늘 또 만나니까 더 반가운데요.
네,
자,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떤 건가요?
네, 오늘은, 음, 지난 시간에 컴포스트 카페 가지고 커피 찌꺼기에다가 접종을 해서 만들었잖아요.
네. 네. 네.
미생물 비료를 만들었는데요.
요 커피 찌꺼기, 그죠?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이 페트병에다가 손쉽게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렸잖아요.
네네.
이렇게 이, 삼십 도 이상 이 주를 발효시키게 되면은 숙성이 끝나는데, 오늘 가지고 나온 건 이, 이렇게 숙성이 완전히 끝난 완제품 커피 퇴비를 들고 나왔습니다.
바로 쓸 수 있는.
네.
근데 지금 오늘 지난 방송을 못 보시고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대표님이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쉽게 말하면 저희가 왜 커피 마시고 나면 이렇게 커피 찌꺼기가 남잖아요.
네.
요즘은 카페 같은 데도 가면은 앞에서 이게 너무 많이 남으니까 공짜로 가져가세요 이런 게 많아요.
음. 네.
근데 그거를 활용해서 아주 간편하게 퇴비를 만들 수 있었던 제품이 지난 시간에 저희가 방송했던 바로 요거 컴포스트 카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커피 찌꺼기에다가 요거를 한 조금 이렇게 톡톡톡 넣으면 퇴비가 되는.
네.
근데 여기 단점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굳이 단점이었다고 말하자면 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는 기다렸어야 된다는 점.
그렇죠. 네. 그렇죠.
근데 요즘 현대인들 얼마나 바쁩니까?
네.
근데 그거조차도 나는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제품이 오늘 하는 이 제품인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 땅에 좋은 커피 퇴비는요, 백 그램에 가격이, 네, 맞습니다.
네. 이천이백 원.
아주, 그러니까 싸죠?
저렴하죠. 네.
저렴하죠? <laughs> 네.
근데 얘도 백 그램에 지난 시간에 했던 컴포스트 카페도 백 그램에 이천이백 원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도 백 그램에 이천이백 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얘는 더 간편하다면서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어.
그런데 얘는 열 번 사용해서 이걸 열 개 만들 수 있는 분량입니다.
아, 그러니까 얘는 십 그램을 그러니까 맞아.
사용하는 거죠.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게 지난 시간 대표님 뭐라 그러셨냐면요. 얘는 커피 찌꺼기 일 킬로그램에 그쵸?
네.
일 킬로그램에 십 그램만 넣으면 요 완제품이 된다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얘는 완제품이 이천이백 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열 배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열 배가 저렴한 거야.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선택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어, 나는 시간이 많아.
네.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내가 직접 퇴비를 만들어 보겠어 하시는 분들은 지난 시간에 방송했던 컴포스트 카페를 이용하시면 되는 거고, 하지만 아, 이것도 별로 안 비싸네.
그렇죠.
근데 나는 그런 시간이 없어. 하지만 이렇게 간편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음, 나는 그냥 이천이백 원 주고 백 그램을 구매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커피 퇴비, 땅에 좋은 커피 퇴비를 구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여, 이게 지금 결국 얘를 넣어서 만든 게 이거인 거죠. 그러니까 똑같은 거인 거죠.
그렇죠. 네, 같은 건데 다른 점이 있습니다.
어. 어, 네.
이거는 미생물 원액이고요.
그렇죠.
이 미생물을 어, 접종해서 만든 미생, 이거는 완전히 숙성이 끝난 미생물 퇴비입니다. 비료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네.
카페 가면 더치커피도 원액 팔고 물에 희석해서 먹으라 그러잖아. 얘가 이게 원액의 느낌인 거고 요게 이제 희석이 된 그런 발효가 된 그런 느낌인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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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발효된 거죠. 네.
자, 그러면 지난 시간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오늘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의 용량으로 써야 되는지를 조금 설명해 주세요.
네, 제가 지난 시간에 예, 페트병에 예, 넣어서 숙성을 시킨 다음에 구멍 뚫어서 뿌려달라고 했잖아요.
음. 네. 음. 네네네.
오늘은 본격적으로 어떻게 뿌리는 방법, 어떻게 뿌려야 되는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일어나 볼까요?
네, 뿌리실 때는요.
네. 네.
일단 위에다 살살 뿌려주시게 되면은 이 미생물 비료가 공기하고 접해서 공기가 이렇게 습도가 높을 때는 곰팡이가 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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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안 되죠.
네, 그러니까 어, 일단은 요런 티스푼을 가지고 뒷면으로 네, 네, 이렇게 구멍을 둘레로, 네, 나무 둘레로, 네, 네, 둘레로 홈을 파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뿌려주시면 되는데요.
음. 살살살 긁어가지고. 네. 아, 동그랗게? 어. 네. 음.
오늘은 제가 네, 네, 완제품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음. 요걸로 한번 써볼까요? 오늘 판매하는 건 우리 요거니까. 어.
한 티스푼 정도를, 한 티스푼 정도를, 네, 네, 삼 그램 정도를 이렇게 작은 화분에는 삼 그램 정도만 넣어주시면 되세요.
음. 한 티스푼은 삼 그램. 음.
이렇게 줄레를 뿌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공기랑 닿으면 안 되니까 덮어주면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위에 있는 그 흙으로 이렇게 살살, 예, 덮어주시고, 하- 한번 잘 자라라, 영양분을 줬으니까 잘 자라, 잘 자라야 돼 라고 <laughs> 얘기해주면 훨씬 더 더 잘 자랍니다.
잘 자라라. <laughs> 응. 다 듣고 있어요.
네. 네.
영특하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뿌려주고 난 다음에 물을 한번, 예, 물을 한번 흠뻑 주게 되면은, 네, 물을, 네, 네, 물을 흠뻑 주게 되면은, 네,
어. 물을. 음흠. 저 여기 물 있어요. 저희 물이 있거든요. 물 한번 줘볼까요? 자, 물을 이렇게 이렇게. 어우, 배부르겠어.
네.
<laughs> 네. 응.
그럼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제 미량 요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물에 녹아서 영양분으로 이 관목이 잘 흡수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집에서 초보자분들께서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 내가 상추 사왔고 흙에다 심었고 근데 얘가 왜 안 자라는 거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네, 네,
흙에만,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밖에서 가지고 온 그 흙을 여기다 이렇게 놔놓고 그 흙에 뭐 얼마나 좋은 영양분이 있겠어요. 그렇죠? 근데 그냥 흙에다가만 이렇게 심어놓고 잘 자라기만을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은 실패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양분, 저희가 밥을 먹듯이 우리 식물에게도 잘 자라라 이렇게 퇴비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음,
자, 자세한 용량은 저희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한번 드렸고요.
네.
또 어, 만약에 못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에코 이십일,
에코 십일입니다.
어머나!
네, 네.
에코 십일, 십일이 무슨 뜻이라 그랬죠?
네, 여러 사람이 모였고 흙토요. 한자로 흙토입니다.
<laughs> 대표님 그걸 몰라? 이러면서 되게 막 열한 사람이 모였고요.
<laughs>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열한 사람이 모였고요. 흙토래요. 열십에 일.
음, 네, 맞습니다.
흙토. 그러니까 에코 십일은 흙에 관한 모든 것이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세한 용법, 어, 나는 방울토마토를 키우는데, 어, 난 상추를 키우는데, 난 가지를 키워, 나는 행운목을 키워, 다 다를 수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 대표님이 높으신 분이에요. 그걸 일일이 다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에코 십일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들어가 보셔도 되고, 그리고 상담 전화가 또 있더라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이 오구이 이삼오칠 번으로 전화를 하셔서 내가 방울토마토를 키우는데 얼마를 넣으면 되나요?
네,
라고 하면 말씀해 줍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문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대표님, 대표님이 지난 시간에 오고 두 번째 오고는 개그 욕심 드셨어요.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까 막 연습을 하시더라고요. 그거 제가 할게요. 그러니까 대표님은 우리 흙을 위해서 앞으로도 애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자, 여러분도 집에서 누구나 손쉽게 컴포트 카페 그리고 커피 퇴비를 이용하시면 푸르른 자연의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이와 함께 안전한 먹거리, 어, 나도 한번 집에서 길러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제품 꼭 한번 어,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얼마라고요?
이천이백 원입니다.
백 그램에?
백 그램에요.
백 그램에 이천이백 원 사이트 들어가셔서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저는 지금까지 쇼호스트 하나리였습니다.